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하입니다. 제가 오늘은 택포 15,000원 박을 가지고 왔어요. 이거는 이제 택배비 제하면 11,000원어치 구성이고 한 제가 2배에서 3배 정도 더 넣어드린 것 같아요. 이번에도 푸짐하게 가지고 와봤으니까 제가 하나하나씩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상자를 비워주고 왔고 우선은 소봉투가 들어갑니다. 복숭아 주스 소봉투 한 세트랑 키치피치 복숭아 소봉투 한 세트씩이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엔 떡메모지가 들어가는데 그린티 메모패드 떡메 한 권, 이거 별이 빛나는 밤 판스 한 세트, 아보카도 떡메 한 권, 퍼플문 떡메 한 권, 뿌의 일본 여행 떡메 한 권, 이거 그 발자국님 출처 롬님 도안 그 인스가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는 또한님 러블리프리 도무송이 한 장이 들어갑니다. 바닥에 깔아줄게요. 그 다음에는 이거 뿌의 일본 여행 다꾸 인스 한 세트, 이거 나나스님 출처 인미가고 떡메 분철 소량 들어가 있고, 이거 포도퐁당 라벨지 한 세트, 워터파크 인사 꼬맹이 한 세트, 가차 그 귀도리 매미 한 세트, 곰젤리팩 한 세트, 이거 이게 뭐였지? <laughs> 이거 그 가차볼 네임택 매미 한 세트, 이거 민구 녹차 컵케이크 한 세트, 민구 녹차 도넛, 토끼랑 컵라면 덤입니다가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는 디테컷이 들어가는데 이건 또자님 댕댕 박스 테이프 한 패턴이 들어가고 7호님 공주 디테컷이 한 두 패턴 정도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는 이거 비올라 출처 인스가 들어가는데 얘는 N차 거래가 불가해요. 그래서 제가 얘는 덤으로 넣었고 이거 구매하시고 얘는 거래를 되도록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비올라도 딱히 좋아하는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. 그리고 고양 연결 도무송 한 세트 들어가고 마지막으로 이거 그 민구 딸기거 케이크가 덤으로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. 그 다음 이렇게 쿠폰도 3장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택포 15,000원 박을 가지고 왔고 제가 원가 계산은 잘 안 했지만 그래도 11,000원으로 훨씬 이상 넘을 거예요. 아마 소봉투하고 떡메만 해도 11,000원이 넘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11,000원 박 택포 15,000원어치를 가지고 왔고 구매하셔도 정말 후회 없으실 구성이니까 하나씩 한 번씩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양식 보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오프 채팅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구매 부탁드려요. 안녕. 호잇!